미국에서 프랑스로 가버린 거예요. 그게 1초가 안 걸려요. 그러니까 차원 이동이야. 여러분이 지구에 있다가 백궁 갈 때 보면 차원이 팍 바뀌어버려요. 딱 분명히 죽었는데 눈을 딱 뜨니까 딴 세상에 와 있는 거예요. 알겠지?
네.
텔레비 채널처럼 그렇게 바뀌어. 그러면 행운이 아니야.
행운이에요.
그 사람들은 일반 99.99% 인간들은 그 혼인잔치에 못 들어와. 그래서 나는 왜 신인님의 혼인잔치에 하늘궁을 와게 됐는가? 왜 신부로 참여하게 됐을까? 이걸 생각해야 돼. 나는 뭘 했길래 그런 행운이 나에게 주어졌을까? 맞아, 맞아.
네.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벼슬이 높은 것도 아니고 잘생긴 것도 아닌데 왜 그 혼인잔치에 나는 선택이 됐을까? 이게 여러분들의 기쁨의 원인이야.
네.
이거는 보통 기쁨이 아니야. 그래, 그래.
네.
이거는 서울대학을 1000번, 10,000번 붙은 것보다 좋은 거야.
네.
맞지?
네.
그걸 생각하고 또 생일잔치에 못 오는 사람도 많은데 우리 회원들 나는 왜 이 나라 와서 오물을 받았을까?
맞아요.
네.
이거 한번 생각해봐. 맞아, 맞아.
맞습니다.
알겠죠?
네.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기쁨이 있는 거야. 알았죠?
네.
그래서 이 세상 거에는 기쁨이 없어요.
네.
항상 백궁을 생각할 때 기쁨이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세상 것에서 기쁨을 찾으려 하면 항상 남하고 비교한 거야. 나는 쟤보다 집이 좋아. 난 쟤보다 뭐가 좋아. 나는 쟤보다 잘생겼어. 이런 데서 기쁨을 찾으려고 하니까 피해자만 생긴 거예요. 피해자만.
네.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유명해지려고 하는 거는 다른 사람을 떨어뜨리는 작업을 마음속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우리 가수님이 1등 가수가 되고 싶다. 그럼 다른 사람 전부 망치는 거야.
네.
그래, 그래.
네.
이와 같단 말이에요. 이 세상의 기쁨은 항상 남을 억누르는 데서 오는 거야. 이거는 좋은 결과가 없어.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를 만나야 되는 거는 양보를 많이 한 거야.
네.
너가 먼저 가라. 네가 먼저 대학 가라. 나는 그냥 아버지 모시고 농사를 짓게. 이런 사람들이 하늘 백궁을 가게 된 거예요.
네.
난 남보다 잘나야 돼. 난 남보다 한 단계 더 올라갈 거야. 이런 사람들은 백궁 여기 열차에 먼저 못 와. 그 사람들은 거기서 재미를 봐버린 거니까. 그래 안 그래?
네.
그런데 뭐 형님한테 양보하고 동생한테 양보하고 뭐 이래가지고 중간에 끼어가지고 머슴살이 같이 아버지 모시고 사는 사람들 있잖아.
네네.
그렇게 이름 없이 여러분 복을 지은 게 있으니까 오늘 이 자리에 온 거야.
네.
알았죠?
네.
그냥 한 게 아니야.
네.
나는 왜 하늘궁에 선택되었을까? 나는 왜 차원 이동에 뽑혔을까? 차원 바꾸기 어려워. 그냥 지구에서 계속 맴돌아야 돼. 윤회를 반복해야 되는데 차원을 바꿔버리는 티켓을 받았어. 행복해 안 해요?
행복해요.
그러면서 question mark를 내가 뭘 했길래 나는 여기에 선택됐을까? 나는 뭘 했길래 이 혼인잔치에 신부로 선택이 됐을까? 대단하죠?
네.
알겠죠?
네.
그러면 여러분은 이 지상의 기쁨 가지고는 이제 논하지 말어.
네.
기쁨이 아니야.
네.
뭐 내게 저런 거보다 좋아. 나는 뭐 저보다 잘생겨서. 모든 지상의 기쁨은 남을 딛고 일어서려고 하는 마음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건 전부 악이야. 알았죠?
네.
어떻게 남한테 도시락이라도 줘야 되겠다, 뭐 돈 벌어서 없는 사람 공부해야 되겠다. 이건 남하고 경쟁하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네.
누가 알아주나 그거 방송에 담으면 안 내주는데. 그래, 안 그래?
네.
거기다 몇천억을 쓴 사람이 여기 앉아있는 거야.
네.
신인은 남하고 남이 알아주는 그런 거 아니에요. 내 밥은 가서 김밥 먹었어. 진짜요.
네.
뭐 누가 삼각김밥, 누가 좋은 거 사주면 얻어먹을 수 있어.
네.
그걸 좋아를 안 해.
네.
좋아를 안 해요.
네.
네.
그러니까 나는 그냥 조용히 가서 삼각김밥 사서 골목에 앉아서 우유 하나 가지고 그 먹고 앉아있다가 사람들한테 망신당했어.
<laughs>
아, 저 허경영 씨가 망했나? 왜 저기 저기 <laughs> 길에서 김밥을 먹고 있나? 이래서 저기 수군거려.
네.
아, 그러면 어때? 그래, 안 그래?
맞아요.
네.
항상 보헤미안이라는 거. 우리는 이 지구의 보헤미안이야. 알겠지?
네.
정치온 나그네가 무슨 집이 그렇게 필요 있고 남하고 뭐 경쟁해가지고 내가 좋은 것만 내가 다 찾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 가지면 그런 기쁨은 필요 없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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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없더라도 우리는 야, 남한테 나 뺏긴 사람이 속이 시원한 거야. 알았지?
네.
많이 남을 경쟁해서 이겼다고 성공이 아니야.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선택된 거. 하늘궁을 어떻게 내가 무슨 좋은 일을 했길래 내가 신임을 만나러 여기 와 있는가. 대단하죠?
네.
알겠죠?
네.
그런데 그 탄신잔치에 또 내가 왔는가. 그래가지고 고무 예배를 가지고 백궁을 간다 이 말이야.
네.
그러니까 우리는 기쁨이 어디에 있어? 영원한 기쁨.
네.
오무 한 번 더 주세요.
오무 들어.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 기법.
네.
그렇죠?
네.
여러분들이 꼭 명심해야 돼.
네.
이게 제일 나쁜 거야. 이거. 이게 얼마나 나쁜 거냐면은.